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핀란드의 어느 성냥공장. 오늘도 기계는 끊임없이 성냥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기계와 한몸이 되어 불량품을 검수하는 무표정한 얼굴의 이리스와 그녀를 감시하는 관리자. 그렇게 고단한 일과를 마치고 이리스는 집으로 향하는데 그녀는 가게에 들려서 저녁거리를 사고 집에는 무기력한 엄마와 무뚝뚝한 새아빠가 있었는데 공장에서 일하고 왔건만 요리부터 모든 집안일은 온전히 이리스의 몫이었죠. 그리고 뉴스에서는 천안문 사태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리스는 화장을 한 후 댄스 클럽으로 향합니다.
Maahan käydä vois.
이리스는 백마탄 왕자가 나타나주길 바랬지만 누구도 다가오지 않았죠.
Kerran sinne satumaan.
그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조용히 잠을 청하죠. 그리고 다음 날은 휴일이었기에 그녀는 홀로 술집에 방문합니다.
Pieni olut.
그렇게 긴 시간을 그곳에서 보냈지만 여전히 시간이 남았기에 세탁방에서 시간을 죽여봅니다.
Vielä painostavassa helteisessä säässä. Kiinan armeija on tiukentanut otettaan Pekingistä.
Vertauskuvaksi nousi päivällä panssarivaunun kolonnan eteen.
시간은 흐르고 월급날이 다가왔는데 이리스는 빨간색 드레스가 마음에 들었고 마치 억압된 욕망을 풀기라도 하듯 과감하게 드레스를 사버린 후 나머지 돈만 부모에게 드리는데
Huora.
Saat viedä sen takaisin.
화가 난 이리스는
Suihku.
Kahdeksan markkaa. Kiitos.
빨간 드레스를 입고 무도회장으로 향합니다. 그렇게 또다시 백마탄 왕자님을 기다리는데 그때 어떤 남자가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고 이리스는 남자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는 이리스가 창부라고 생각했고 그녀의 머리맡에 돈을 남겨둔 채 혼자서 나가버립니다. 그런데 순진한 이리스는 돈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고 그에게 쪽지를 남긴 채 집을 나오게 되죠. 그리고 오랜만에 친오빠를 방문하는데
Syö. Vieläkö se äijä asuu siellä? Ja sinä elätät niitä.
그녀는 이 말도 안 되는 음식에 드레스와 같은 값을 지불했습니다. 회사에 출근한 이리스는
Tulee puhelu, niin voiko sen yhdistää pukuhuoneeseen?
Hyvä on.
하루 종일 설레는 마음으로 남자의 전화를 기다리는데 하지만 바램과는 달리 끝내 전화는 오지 않았고 집으로 돌아가서 그가 준 나머지 돈을 드레스 값으로 주게 됩니다. 그녀는 집안일을 마친 뒤 남자의 집 앞으로 가보는데 이리스는 아직도 희망을 버리지 못했죠. 그리고 찾아온 그녀의 생일. 엄마의 선물은 올해도 똑같았는데 그녀가 읽지도 않는 중고책이었습니다.
Ole malli kelpoisin, se jokin sinulla on.
혼자만의 생일 파티를 마친 뒤 그녀는 영화관에 방문합니다.
I still think it's a terrible play.
그리고 용기를 내서 남자의 집으로 향하는데
Mitä asiaa?
Ajattelin, että voisimme tavata.
Haen sinut huomenna kahdeksalta. Anna osoite.
그리고 다음날 그의 방문을 환영하는 조촐한 자리가 마련됩니다.
Iiris on ihan kohta valmis.
남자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리스의 집을 방문했지만 그녀의 형편을 알게 된 뒤 비웃음을 지어버리고 이리스를 고급 레스토랑으로 데려가서 비참하게 차버리게 됩니다.
Maistuuko?
Hyvä.
Jos sinä nyt kuvittelet, että välillämme on jotakin pysyvää, erehdyt karkeasti. Parasta olisi, jos laputtaisit tiesi.
또다시 시간은 흐르고 쳇바퀴 같은 일상이 반복되는데 그녀에게 큰 변화가 생기고 말죠.
Testin tulos on positiivinen. Te olette raskaana. Mä oon raskaana. Vai niin?
그리고 순진했던 이리스는 또다시 희망회로를 돌리는데
Rakas Aarne, eli me saamme lapsen. En osaa kuvitella, miten sinä suhtaudut tähän uutiseen, mutta toivon, että et kuitenkaan jättäisi meitä aivan yksin sitten, kun lapsi on syntynyt. Olethan sinä joka tapauksessa pienokaisemme isä. Tuon tämän kirjeen sinulle itse, ettei se matkalla joutuisi vieraisiin käsiin. Terveisin Iiris.
그녀는 기대감에 부풀어서 그의 회사로 찾아갑니다. 그녀는 며칠 동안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고 마침내 편지가 도착하는데 편지를 뜯어본 이리스는 또다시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는 지독한 한마디와 함께 알량한 돈을 넣어놨죠. 그리고 충격받은 이리스는 사고를 당해 유산하게 됩니다.
Olet aiheuttanut äidillesi suurta surua. Me molemmat toivomme, että täältä päästyäsi etsisit itsellesi toisen asunnon.
이제 집에서조차 쫓겨난 이리스는 묵묵히 오렌지를 깎아먹는데 그녀는 자신을 위해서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Onko siinä kaikki?
그렇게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조촐한 이삿짐과 함께 그녀는 오빠의 집에 얹혀 살게 됩니다.
Mä tuun illalla.
지금 그녀를 지배하는 감정은 슬픔이었을까요? 아니면 분노였을까요? 이리스는 처음으로 성냥을 사용해서 맛도 모르는 담배를 피워봅니다. 끊임없이 불량품을 검수하던 그녀는 스스로가 불량품이 돼버린 듯 했었죠. 이제 그녀는 약국으로 향합니다.
Rotanmyrkky. Miten tämä vaikuttaa? Tappaa.
그녀는 쥐약을 개봉해서 물에 털어놓은 후 천천히 독국물을 만듭니다.
그렇게 준비를 마친 뒤 이리스가 향한 곳은 그녀가 추위로 간주하기로 한 사람의 집이었죠.
Juotavaa. Jäitä. Tulin vaan sanomaan hyvästi. Kaikki on järjestyksessä, emmekä tapaa enää. Sinun ei tarvitse huolehtia mistään.
이리스는 돈을 돌려준 뒤 빠르게 술을 마시고 자리를 박차고 나옵니다. 그렇게 아르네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마지막 한 잔을 마시게 되죠.
Tuoppi.
그리고 술집으로 간 이리스에게 한 남자가 다가오고 그녀는 미소와 함께 독약을 따라준 뒤 자리를 떠납니다. 그리고 이리스는 어떤 화원으로 들어가서 추위를 피하려 했는데 그녀의 눈에 활짝 핀 꽃이 들어오고 잠시 책을 읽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리스의 마지막 행선지는 그녀를 쫓아냈던 어머니의 집이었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간 이리스는 정성껏 음식을 차린 뒤 미소와 함께 독약을 부어버립니다.
Syömään.
그리고 두 사람이 식사를 시작하자 그녀는 담담하게 담배에 불을 붙이죠.
Oi, kuinka saatoitkaan tyhjiksi haaveiksi vain. Nyt loista ei, rakkauden kuihtui ja halla jo uskoni vei.
경찰이 그녀를 찾아왔을 때 이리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당당하게 앞장서게 되죠.
Hymysi sammutti sen.
천구백구십 년작 성냥공장 소녀는 최고의 핀란드 영화로 자주 거론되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삼십 대에 이미 거장의 반열에 올라선 아키카우리스마키 감독이 자신의 최고작으로 선택한 영화이기도 하죠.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자신의 작품들은 실제의 삶을 모방한 적당한 영화라고 치부하는데 실제의 삶은 훨씬 힘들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냥공장 소녀는 한없이 건조하고 감정이 결여되어 있는데 그만큼 실제의 삶의 냉혹한 부분을 적나라하게 표현한 것은 아닌가 생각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쿠엔틴 타란티노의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가 생각났는데 그가 희생자들에게 복수의 기회를 주었듯이 아키카우리스마키 감독은 잔인한 운명을 타고난 성냥팔이 소녀에게 복수의 기회를 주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육십구 분이라는 짧은 러닝타임의 이 영화는 현재 왓챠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며 한 번쯤 시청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리스의 옅은 미소가 안타까웠던 영화 성냥공장 소녀였습니다.